우리가 십일자선 요 선을 잡을 때 절반 위쪽은 뼈, 절골로 좁히는 영역이고, 이 중간 아래에 쉐딩으로 잡는 그 선은 복코 교정을 통해서 벌어져 있는 코끝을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잡는다고 보면 돼요. 맨 얼굴 쌩얼일 때도 그렇게까지 십일자를 잡게 할 수는 사실 이론적으로는 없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실제로 봤을 때 너무 인위적인 이상한 찝힌 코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안 되고, 정면코가 이제 보통 말하는 측면이나 사십오 도 그 다음에 가는 버전이라고 보면 돼요. 수술의 레벨 난이도로 놓고 봤을 때는 측면이 좀 더 이제 쉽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십오 도에서 정면으로 이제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. 그러면서 더 가면서부터 이제 콧구멍 모양까지 좀 더 보게 되고 약간 뭐 이런 식이 되는데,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 화장을 많이 하니까 화장을 할 때 십일자로 쉐딩을 이렇게 라인을 잡잖아요. 보통 본인이 잡는 그 십일자 선이 우리가 수술을 해가지고 잡아줘야 되는 선이라고 보면 돼요. 맨 얼굴 쌩얼일 때도 그렇게까지 십일자를 잡게 할 수는 사실 이론적으로는 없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실제로 봤을 때 너무 인위적인 이상한 찝힌 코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안 되고, 가볍게 쉐딩을 화장을 조금만 건드려도 그 선이 잘 사는 정도라고 이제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, 아무튼 우리가 십일자선 요 선을 잡을 때 절반 위쪽은 뼈, 절골로 좁히는 영역이고, 이 중간 아래에 쉐딩으로 잡는 그 선은 복코 교정을 통해서 벌어져 있는 코끝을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잡는다고 보면 돼요. 요거의 위쪽을 좁히는 거는 뼈를 줄이거나 실리콘을 높이거나 두 개를 같이 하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, 음. 실리콘만 높여서 할 때 한 오 밀리미터 이상 정도를 쓸 수 있으면 보통 절골이 잘 안 필요해요. 워낙 콧대가 낮고 없는 거라 실리콘 자체에 의해서 높이가 나오면 실리콘 폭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쉐딩 라인이 잡혀요. 근데 이제 실리콘을 그거보다 높은 거를 쓰면 안 어울리는 얼굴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기존에 콧대 높이가 좀 높아서 있거나 이마가 볼륨이 별로 없어서 얘를 많이 높이면 아바타가 될 것처럼 보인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실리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십일자가 조금 약하니까 절골을 옆에서 좀 더 눌러줘 줘야 그 십일자가 좀 더 잘 잡힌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코 밑에는 그 위에랑은 별개로 복코 교정으로 좁히고, 복코 교정을 할 때도 코끝을 쭉 당겼는데 좁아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상담할 때 내가 면봉을 이걸 좀 봐야 돼요. 조금 그게 적게 되거나 콧구멍이 엄청 커서 넓은 사람들은 콧볼 축소를 추가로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건 상담할 때 좀 봐야 돼요. 쉐딩 라인이 조금 잘 잡혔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꼭 해줘야 되죠. 정면에서는 고려할 게 그거밖에 없어요. 기본은 코끝의 높이가 거의 최대치에 나는 맞춰져 있다고 봐요. 왜냐면 정면 코끝이 넓으면 무조건 십일자가 안 잡히거든요. 여기에서 요, 요 폭 있잖아요. 이게 쉐딩선까지 끌어올려면 거의 피부를 최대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탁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. 본인 피부도 조금 얇은 축에 속해야 되고, 음. 그러려면 코끝의 높이가 거의 최대치로 쭉 당겨져서 고정이 딱 돼 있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이제 튼튼하게 수술을 해야 피부가 쭉 늘어났다가 돌아올 때 딱 그 위치에서 버티고 있어주죠. 결국은 코가 튼튼해야 높이 높이고 오똑하게 만들 수 있고, 정면에서도 좁게 만들 수 있고 그렇게 되거든요. 코끝이 높아져야 실리콘도 또 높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 그게 다 화려한 코에 속하는 라인이 되는 거죠. 이렇게.